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이 다 지나가고 이제 두 주가 남았습니다. 어, 주일로는 이제 다음 주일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예. 어떤 분들은 평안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평안이라는 것을 고백하기가 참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 일들 가운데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들도 있었지만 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그런 일들도 동시에 또 있었을 겁니다. 아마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다 다를 거예요. 올 한 해를 우리가 보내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거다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올 한 해의 삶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마음에 남겨진 좋지 않은 그 마음들이 있다면 남아있는 두 주간의 시간 동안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그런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모세예요. 모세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에서 쓰디쓴 목마름과 고통의 가시들과 피 묻은 인고의 세월을 통과하는 그 어느 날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불러서 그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 계획이 뭐냐? 그 계획을 좀, 어, 의인화해서 표현을 한다면, 아, 다르게 좀 표현을 한다면, 인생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인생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의 인생에 이제 좀 꽃을 피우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하나님은 꽃을 피우겠다라는데 본인은 안 된대요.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자리로 세워주겠다, 영광스러운 자리로 세워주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모세는 그 뜻을 거절합니다. 왜 거절하였냐고요? 바로 모세 안에 있는 열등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모세는 사십 년 전에 거칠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 그는 애굽의 공주의 아들로서 애굽에서 잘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실 그에게는 출생의 비밀이 있었죠.
모세는 공주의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나일강에서 주워온 그런 아들이었어요. 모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죠. 자신은 입양된 왕자이고 애굽의 노예들인 히브리 사람의 아들이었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는 그 열등감이 모세 안에는 가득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애굽 사람이 히브리인을 치는 것을 보고, 자신의 민족의 사람을 치는 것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아무도 모르게 죽여버려요. 아무도 모르게 죽인다고 죽였는데 알고 보니 아무도 모르는 것이 아니었죠. 이튿날 뒤에 이번에는 두 히브리 사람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그 싸움을 말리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이 말을 듣고요, 여러분, 모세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왕은 이 사실을 알고 모세를 죽이려고 해요. 모세는 바로 왕을 피해서 곧장 광야로 도망가 버렸던 겁니다. 안 그래도 출생의 비밀로 인해서 열등감이 있었던 것이 모세였는데 이제는 광야로 도망와서 그곳에서 지내면서 이 열등감이 더 심각해진 거예요. 이런 모세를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으시고 그 열등의식, 열등감을 치료하기 위해서 모세를 친히 찾아오시고 그와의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이 모세의 열등의식 우리 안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모세와 같은 상황인 가운데에 열등의식을 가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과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안에 열등의식이 자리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자기 안에 열등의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자신은 열등의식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는 모르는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아, 지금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은 그런 거 없대요. 자기 마음은 열등의식이 없대요. 그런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열등감 때문에 저렇게 말하고 열등감 때문에 저렇게 행동한다라는 거. 근데 본인만은 모르는 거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삶에서 언제나 나의 발목을 붙들고 있는 그 열등의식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깨달아서 알 수도 있고 모르는 가운데 그 열등의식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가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옛날부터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일어난 그 일들 때문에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에 자리 잡은 열등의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대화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올 한 해를 거의 다 보낸 이쯤에 하나님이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대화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왜 대화를 시작하시는 걸까요? 우리도 모세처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고치기 위해서 제일 먼저 그 열등의식의 문제를 드러나게 하세요. 마치 여러분 의사가 수술을 하기 위해서 환자의 상처를 드러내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와의 대화를 통해서 그 상처를 드러내고 계시는 거죠. 그때 모세에게 드러나는 증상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자기 상실의 문제입니다. 모세는 자기가 누구인지를 잊은 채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라 라고 그렇게 모세에게 명령하시는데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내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의 민족을 구원하라 라고 명령하시는데 그가 기껏 한다는 이야기가 도대체 내가 누구입니까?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예, 모세는 사십 년 전에 그 일로 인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 자신의 정체성을 다 잃어버린 채 그렇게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신도 자신을 모르는 자기 상실의 문제가 모세 안에 가득했던 거죠. 두 번째 문제는 뭐냐? 자기 불신의 문제입니다. 모세는, 모세는 사십 년 전에 자신 안의 열등감을 이겨내고자 용기를 내어서 자기 민족을 위한 행동을 하였던 거예요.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행했던 거죠. 하지만 그 일의 결과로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스스로를 불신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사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모세가 대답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모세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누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나 같은 사람의 말을 누가 듣겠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무력감의 문제입니다. 모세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변명합니다. 사 장 십 절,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러분, 모세가 원래 이런 사람입니까? 원래 말을 못하는 사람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은 모세가 사십 세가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이야기하는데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사실 여러분, 모세는 말을 잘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열등의식이 모세를 사로잡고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나는 말도 하지 못한다라고 무력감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네 번째 문제는 과소평가의 문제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지나치게 자신을 과소평가합니다. 사 장 십삼 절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자신은 도무지 이 일을 할 수 없으니 다른 사람을 보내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이 바로 모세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모세를 잘 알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잘 알아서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모세를 잘 알아서 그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인정하여 그를 부르신 것인데 자신은 못하겠답니다. 자신은 능력이 없답니다. 어찌 보면 이 과소평가하는 모습이 겸손한 모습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해버리는 불신앙의 모습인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까지 되어졌을까? 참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열등의식이 우리 안에 사로잡기 시작하면 이 네 가지의 모습이 대표적인 현상으로, 대표적인 문제로 우리 안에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상실의 문제, 자기 불신의 문제, 무력감의 문제, 과소평가의 문제. 이러한 문제들이 우리들 가운데 드러나고 있다면 우리 안에 열등의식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모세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 네 가지의 문제를 드러내셨어요. 그런데 모세의 이 반응을 보시면서 혹시 이 네 가지의 문제가 나의 문제인데 라고 생각되어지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에게 있는 이 열등의식의 문제를 드러내시고 고쳐주시는 이 말씀을 보시면서 오늘 우리도 이 열등의식의 문제를 해결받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쯤에 우리 안의 문제를 해결하고 좀 털고 새해를 맞이하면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안에 올 한 해의 일들 때문에 생겨버린 그 열등의식을 내년까지 끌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것만큼 여러분 안타까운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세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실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창조의식을 심어주십니다. 뭘 심어주신다고요? 예, 창조의식. 하나님은 모세에게 열등의식의 문제를 드러내신 다음에 그 자리에 창조의식의 말씀을 심어주고 계세요. 삼 장, 삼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아멘. 자, 하나님은 모세를 몇 번 부르세요? 모세의 이름을 몇 번이나 부르세요? 두 번이나. 모세야가 아니에요. 모세야, 모세야. 왜 두 번이나 부르실까요? 그 이유는 모세에게 드러난 그 문제 때문이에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으면서 자기 이름조차 상실하고 있으면서 자신을 불신하고 있는 그 모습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모세를 향한 독특한 그 창조의식을 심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조의식이다라는 이 말은 이 세상에 여러분 팔십억 가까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지금 세계 인구가 몇 명이나 될까 딱 검색해 보니까 칠십구억 몇천 명이더라고요. 자, 팔십 명에 가까운 사람들 중에 우리 각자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유일하고 독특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나와 비슷하게 생긴 사람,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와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김호길, 김호길 목사하고 비슷한 사람은 있죠? 너무 독특해서 없습니까? 저도 가끔씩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어, 장로님인데 하고 딱 가보면 아니에요. 비슷하게 생긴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죠. 비슷한 성향, 성품 그런 분들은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되어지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독특하게 창조하셨어요. 독특한 계획을 가지고, 독특한 목적을 가지고, 독특한 고유의 가치를 부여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은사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그렇게 만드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예를 든다면 저를 부르실 때 네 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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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호 갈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너는 김호길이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었고 나는 너를 향한 계획이 있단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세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은사를 주시고 각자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열등의식 때문에 자기 상실과 자기 불신을 경험하면서 기껏 한다라는 것이 비교입니다. 모세는 여러분, 자신과 바로 왕을 비교하며 살았고요. 자기 형 아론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가치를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자신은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로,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등의식 때문에 더 이상 자기 상실과 자기 불신의 문제에 빠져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하나님이 친히 만드셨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태에서 우리가 태어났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자리 잡을 수 있었고요. 어머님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날 수 있었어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독특한 계획을 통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줄 믿습니다. 그 계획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에게 필요한 은사를 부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열등의식 때문에 더 이상 자기 상실과 자기 불신의 문제에 빠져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각자의 가치를 부여하시고 은사를 주시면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그 선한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 우리가 언제까지 이 열등의식 때문에 자신의 소중한 가치를 잊어버리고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비교하는 자리에서 자기 상실과 불신에 빠져있지 마시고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각자의 가치를 깨닫고 주의 선한 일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동행의식을 심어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동행의식을 심어주심으로 모세의 열등의식을 극복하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나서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압니까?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세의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증에 빠져 있을 수 없죠. 스스로 이 세상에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그 모든 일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의 삶을 보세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 무기력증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모세를 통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니 불가능은 없었습니다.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었습니다. 못할 일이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우리를 결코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떠나지도 아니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 이상 열등의식으로 인한 무기력증, 그것을 극복하지 못한 그런 모습이 우리는 아닌 거죠. 우리에게 무기력증이 찾아왔습니까? 어느 순간 주의 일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졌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시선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로 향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해 보세요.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이 무기력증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가능하다라는 의식을 심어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능의식을 심어주심으로 모세의 열등의식을 치료해 주셨어요. 모세는 자신을 과소평가하면서 다른 이 좀 보내세요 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네가 가야 돼. 아, 다른 이 좀 보내라니까요. 아니, 네가 가야 돼. 너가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대체 내가 누구 간데 바로에게 갑니까? 라고 그렇게 자신감 없이 말할 때 하나님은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하시죠. 자, 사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여기서 여러분 그가라고 이야기할 때 그가 누구일까요? 아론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왕 앞에 나아갈 때 아론에게 있어서 모세는 어떤 존재가 되어지느냐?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어진대요. 아론을 통해 권세 있는 자와 같이 말을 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나님은 지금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으면 모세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아론 앞에서조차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권세 있는 자로서 아론을 통해 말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자신을 과소평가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이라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과소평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나 자신만을 과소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라면 그 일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반드시 가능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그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능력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내가 열등의식으로 인하여서 자기 상실과 자기 불신과 그리고 무력감과 과소평가의 문제에 빠져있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문제를 창조의식과 동행의식 그리고 가능의식으로 이 문제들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바로 이 순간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열등의식을 극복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모세와의 대화를 통해 그의 문제를 드러내시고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와의 대화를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 대화를 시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열등의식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대화를 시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우리의 문제를 드러내고 계시는 거고 이 문제를 해결할 치료의 방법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계속해서 내가 누군데, 내가 뭐라고, 계속해서 나는 할 수 없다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누군가를 비교하면서 열등의식으로 주저앉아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은 오늘 예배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대화를 하기를 원하시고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노크를 하고 계시는데, 우리들의 심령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우리의 문제를 드러나게 하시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이 열등의식으로 주저앉아 있어야 될까요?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모세는 하나님과의 이 대화를 통해서 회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모세의 대화를 통해 우리에게 대화를 걸어오시는 그 하나님 앞에, 대화를 요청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도 모세처럼 회복되어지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 회복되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이제 몇 주 남지 않았어요. 이 주 동안 하나님과의 교제를 깊이 가져가시고 우리 안의 문제를 해결받고 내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